전 감자이고요. 오늘은 여러분에게 무제한 공짜 에이아이를 만드는 방법 알려드립니다. 굉장히 쉽고요. 제가 시키는 대로만 하시면 금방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제 강의 자료는요, 감자나라ai 홈페이지에 document 들어가서 무제한 공짜 AI LM 스튜디오 클릭해 주시면 자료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시작해 볼게요. 일단 개념은 아주 심플합니다. 여러분들의 피씨에 있는 지피유에 엘엠 스튜디오를 설치하고 LM Studio 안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오픈 소스를 설치하시면 끝입니다. 자, 그럼 지피유는 뭐냐? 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 게임할 때 쓰는 그 지피유 맞습니다. 뒤에서 다시 스펙을 말씀을 드리겠지만 여러분들의 피씨가 게임이 잘 돌아가는 gaming 피씨다 라고 하면 더 좋은 성능을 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의 피씨에 지피유를 통해서 에이아이가 계산을 하게 됩니다. 자, 두 번째는요, 엘엠 스튜디오인데요. 이 엘엠 스튜디오는 뭐냐면은 여러분들의 피씨에 large language model, 그러니까 인공지능 모델을 설치하고 실행 관리하는 프로그램이고요. 현재 무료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의 피씨에 엘엠 스튜디오를 통해서 인공지능 모델을 설치하는데 그러면 어떤 인공지능 모델을 설치해야 되느냐라고 했을 때 현재 오픈소스로 다양한 인공지능 모델들을 제공해 주고 있습니다. 물론 챗지피티나 제미나이와 같은 엄청 좋은 성능은 사실상 이 피씨에서 돌리긴 힘들지만 우리가 간단한 작업을 한다거나 혹은 복잡하지 않는 요약, 정리, 그리고 자료조사 이런 것들은 이런 오픈소스로도 충분하거든요. 그래서 지피유에 엘엠 스튜디오와 오픈소스 엘엘엠 요 세 가지를 합치는 이 방법이 바로 오늘 무제한 공짜 AI 만들기의 핵심입니다. 자, 그러면 오픈소스 엘엘엠 어떤 걸 선택해야 되느냐? 여기가 LM Studio 홈페이지거든요. 엘엠 스튜디오 점 AI 들어가면 나오는데 여기에 model catalog라는 게 있어요. 여기 보시면 현재 이렇게 많은 인공지능 모델들이 있습니다. 이게 다 오픈 소스이고요. 굉장히 성능도 좋고 나날이 발전하고 있고 또 뒤에서 보여드리겠지만 지금은 gaming 피씨만 되더라도 쉽게 성능 좋은 엘엘엠을 돌릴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런 오픈소스 모델들은 누가 만드느냐 라고 했을 때 미스트랄이나 딥시크와 같은 인공지능에 관심 있는 분들이 알고 있는 이런 것 이외에도 우리가 너무 잘 아는 구글, 아이비엠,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페이스북의 메타까지 현재 엄청나게 많은 모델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런 것들 중에 어떤 걸 골라야 되느냐, 이런 고민이 있죠. 그래서 제가 나름의 기준을 정했습니다. 첫 번째, 한국어를 잘 해야 하죠. 저는 기본적으로 한국어 컨텐츠를 만들 거기 때문에 한국어를 잘하는 모델이 필요합니다. 아직까지 많은 모델들이 영어는 잘 지원하지만 한국어를 포함해서 영어 이외의 언어들은 지원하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한국어 지원하는지 꼭 봐야 되고요. 그리고 적당히 성능도 좋고 적당히 속도도 빠른 거, 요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이전에도 이런 강의를 찍었었는데 그 강의의 댓글을 보면 일단 엄청 좋은 모델을 깔자 이래서 몇십 기가 심지어는 몇백 기가 모델을 설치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이렇게 성능만 강조하다 보면은 속도가 진짜 느립니다. 그래서 안녕 이렇게 쳤는데 그 답변에 대해서 나오는데 한 이, 삼 분이 걸려. 이러면 문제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챗지피티나 클로드나 제미나이가 돌아가는 엄청나게 비싼 이런 서버에서 돌릴 건 아니거든요. 그냥 내가 쓰는 피씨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성능이 괜찮다, 어느 정도 속도가 나온다, 요런 균형을 맞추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텍스트만 입력하고 텍스트만 출력하는 이런 모델이 많았지만 지금은 이미지를 분석하는, 그리고 다양한 파일도 업로드할 수 있는 이런 multimodal 기능들이 지원하고요. 후에는 제 생각엔 엘엠 스튜디오에서 엠씨피라던가 혹은 이미지를 생성한다거나 이런 다양한 모델들이 지원되지 않을까 혼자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 자, 그럼 주소창에 엘엠 스튜디오 점 AI 검색하면 이렇게 나와요. 저는 지금 맥이니까 맥 나오고요. 윈도우, 리눅스 다 가능하고요. 저는 윈도우 같은 경우에는 암 기반의 윈도우 쓰고 있는데 당연히 지원 가능하고요. 인텔 당연히 지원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오에스를 파악해서 이 버튼이 딱 나올 거예요. 그래서 한번 확인하고 다운로드 받습니다. 윈도우는 윈도우대로 설치하시면 되고요. 맥도 이렇게 귀엽게 나오는데 설치하시면 되고, 맥은 드래그 하시면 설치가 됩니다. 그럼 너는 어떤 피씨를 쓰느냐? 일단 제가 주로 쓰는 건 맥북을 쓰고 있고요. 이전에는 맥북 프로 엠원 프로 램은 십육 기가 썼거든요. 근데 제가 어제 인공지능 열심히 해보겠다고 노트북을 하나 샀는데 엠포 프로의 십육 인치 모델, 요 모델을 구매했습니다. 램은 사십팔 기가이고요. 지피유는 이십 코어이고요. 씨피유는 십사 코어입니다. 요 모델 제가 구매했습니다. 처음 실행하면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에서 엘엘엠 깔라고 꼬시고 있죠. 여기서 일단 저희는 스킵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요 상태가 나오고요. 우리는 하단에 파워 유저 요 상태에서 Discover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여기 보면 다양한 모델들이 나와요. 이 중에 어떤 걸 써야 되느냐 라고 했을 때 기본적으로 다운로드 옵션에 보시면 지금 딥시크 알원 오공이팔 같은 경우에는 사 점 육이 기가인데 클릭을 해보면 여기 로켓가 날아다닙니다. 이렇게 마우스를 갖다 대면 네 메모리 오 괜찮을 것 같아 라고 추천을 하는데, 저는 요거 따봉 붙어 있는 요 모델과 비행기 따 최고인 것 같습니다. Phi Reasoning Plus 같은 경우에 보면은 여기 팔 점 이육인데요. 여기도 다 비행기가 있고 따봉 있는 게 있어요. 여러분들의 피씨 환경에 따라서 이 비행기가 아닌 경우 있고요. 빨간색으로 뜨면서 야, 이거 너한테 너무 커, 이런 게 있거든요. 그런 거는 사실 현재 내 피씨에서 설치하기 힘들고, 제 개인적으로는 요 따봉과 두 가지가 동시에 있는 모델을 선택하시면 되는데, 자, 그럼 넌 어떤 걸 추천하느냐 라고 했을 때 저는 세 가지 추천합니다. 첫 번째는요, 큐엔 쓰리라고 하는 모델이고요. 두 번째는요, 젬마라는 모델이고요. 세 번째는 알원이라는 모델입니다. 큐엔 쓰리 같은 경우에는 중국의 알리바바에서 만들었고요. 젬마 쓰리 같은 경우에는 구글에서 만들었습니다. 알원은 이미 여러분들 들어보시면 많죠. 중국의 딥시크에서 만들었습니다. 다른 모델들도 있지만 앞에서 제가 이야기한 한국어 잘해야 되고 적당히 성능도 좋은데 적당히 속도도 빨라야 되고 multimodal 기능을 지원한다 라는 점에서 이 세 가지 모델 추천하고요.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 일단 요 특징 알아보기 전에 다운로드 받으면서 이야기해보죠. 큐엔 쓰리 같은 경우는 검색창에 큐엔 쓰리라고 하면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 보시면 빨간색으로 야, 너한테 너무 커 있죠. 야, 일단 백십일 기가가 넘네요. 요런 거 설치하기 좀 힘듭니다. 여기 보니까 큐엔 삼십이 billion 모델이 있어요. 요것도 보니 아, 여기 따봉이 있는데 십팔 기가 정도 되네요. 그래서 저는 일단 여기 삼십이 billion, 여기 삼십 billion, 요게 매개 변수 숫자인데 이게 많으면 많을수록 성능이 좋습니다. 당연히 요 팔 billion 있죠. 요 놈은 용량도 작고 가벼워요. 당연히 성능은 일부 떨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피씨에 맞게 설치를 하시면 되고, 저는 일단 큐엔 쓰리 삼십이 billion 사 비트 따봉 있는 거 요걸로 한번 해볼게요. 큐엔은 요 놈을 설치하면 요렇게 뜨고요. 자, 요거 설치하는 사이에 젬마, 요거 구글에서 만든 거거든요. 젬마 요놈 참 괜찮습니다. 여기 비전이라고 있죠. 요거는 이미지를 입력할 수 있다 라는 뜻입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쓰는 모델이지 않을까 싶고요. 얘도 사 billion, 십이 billion, 이십칠 billion 있죠. 요것도 여러분들의 스펙에 맞게 설치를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이십칠 billion 요놈의 따봉 있는 요 모델을 설치해 보겠습니다. 얘도 용량이 십육 점 팔칠이네요. 마지막으로 추론 모델, 딥시크 모델인데요. 요것도 검색창에 넣어보면은 공오이팔 오월 이십팔일날 나온 모델이 있어요. 요게 용량이 보시면 와, 사 점 육이밖에 안 됩니다. 따봉 있는 요 모델을 다운로드 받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총 세 개의 모델을 다운로드 받고 있고요. 물론 이걸 다 다운로드 받아야 되냐? 그건 아닙니다. 저한테 만약에 너 하나만 골라라 라고 하면 저는 젬마 쓰리 설치할 거고요. 근데 우리가 좀 더 수준 높은 답변을 받기 위해서는 추론이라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추론 모델을 지원하고 있는 게 큐엔 쓰리와 알원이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넣어봤고요. 일단 큐엔 쓰리는 중국 알리바바에서 만든 거고요. 이 모델 안에 추론 모델도 있고 일반적인 large language model도 있습니다. 요게 검색 명령어로 조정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이따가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모델 크기 다양하게 지원하고 있고요. Multimodal 지원하고 있다고 하니까 한번 해볼게요. 자, 두 번째 젬마입니다. 아마 오픈 소스 중에 굉장히 뛰어나다라고 알려져 있고 워낙 파라미터에 따른 모델들이 다양해서 기업용부터 스마트폰용까지 굉장히 다양한 모델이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제일 무난하고 만족도 높고 한국말도 잘하고 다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multimodal 지원하기 때문에 이것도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자, 그리고 중국의 알원인데요. Chain of Thought라고 하는 이 추론 모델을 오픈에이아이의 최초의 추론 모델인 오원과 비슷한 방식으로 만들어서 굉장히 인기를 끌었고요. 요거는 큐엔 쓰리보다 속도가 좀 빠르더라고요. 그래서 큐엔 쓰리가 제 피씨에서 잘 돌아가면 뭐 알원까지는 설치 안 해도 될 것 같고, 어 얘가 좀 느린데? 라고 하면 얘를 삭제하고 얘를 설치할까? 뭐 요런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젬마 쓰리가 기본이고요. 추론 모델, 더 복잡하고 좋은 모델의 답변을 얻기 위해서 큐엔 쓰리를 선택할 것인가 알원을 선택할 것인가 뭐 요런 게 고민이고요. 제 피씨에서 요 놈이 잘 돌아갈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혹시 여러분들 중에 어 이거 중국 거 아니야? 그래서 내 개인정보 걱정되는데? 라고 하시는 분 있죠. 일단 웹사이트에 접속하는 경우는 그럴 수 있습니다. 큐엔 쓰리도 웹 버전이 있고 알원도 웹 버전이 있는데 그 웹 버전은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문제가 있을 수도 있지만 지금 우리는 내 피씨에 설치를 하고 인터넷 연결 없이도 질문 답변이 가능하는 이 로컬 방식입니다. 내 피씨에서 설치하고 작동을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개인정보가 내 피씨를 벗어나 다른 곳에 갈 가능성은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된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자, 그리고 LM Studio 설치를 하려고 하면 피씨 사양은 얼마나 돼야 되냐 라고 했을 때 일단 에이브이엑스 투 지원 프로세서인데 이건 뭐 대부분 되니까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램은 십육 기가 이상, 그리고 지피유는 육 기가 이상의 브이램을 필요로 하는데 여기 보시면 모델 크기가 있죠. 브이램이 육 기가면은 제일 작은 모델 돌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요런 정도 할 수 있다. 그리고 십이 기가 브이램이면 요런 것 정도. 그리고 이십사, 이십사 브이램 쓰는 분이 있을까요? 뭐 요런 정도입니다. 아마 여러분들은 대부분 요 정도에 있지 않을까 싶고요. 제가 볼 때 이 정도가 제일 많이 쓰는 영역이기 때문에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피씨를 활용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다운로드 되는 동안 기다려 볼게요. 시간은 꽤 걸릴 겁니다. 그리고 실행해보고 야, 이거 너무 느리다 라고 하면 우리가 선택한 모델보다 낮은 모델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전 다운로드 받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주 오랜 시간이 지나고 세 개의 모델을 다 다운로드 받았습니다. 큐엔, 젬마 쓰리, 알원 이렇게 다운로드 받았고요. 다시 말씀드리면 파워 유저에서 여기 돋보기 모양 Discover 눌러서 원하시는 모델을 선택해 주시면 되고, 다운로드 옵션에서 로켓과 따봉 있는 모델 선택해 주시면 좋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세팅한 모델들은 My Model에 가면 다 있습니다. 그리고 테스트 해 보시다가 야, 이거 너무 느리다, 아니면 성능이 별로 안 좋다, 지워야겠다 라고 하시면 점점점 눌러서 delete 눌러 주시면 되고요. 이 모델이 어디 있냐 라고 하면 경로 보기 누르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톱니바퀴에는 모델들을 사전에 세팅할 수 있는 항목이 나오는데 요거는 저 같은 일반인들은 잘 안 건듭니다. 자, 그리고 하단에 보시면 이게 유저 옵션이고요. 요게 파워 유저 옵션이고요. 요게 디벨로퍼 옵션인데, 제 개인적으로는 우리 같은 일반인들은 유저 옵션에서 쓰시는 걸 추천드려요. 요게 그냥 채팅에 제일 깔끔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은 다운로드를 받았으니까 이게 잘 작동이 되나 테스트를 해봐야 되잖아요. 자, 그러면 상단 눌러보면은 이렇게 모델들이 세 개 나옵니다. 제가 세 개를 다운로드 받았죠. 그럼 이 중에 하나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젬마 선택해 볼까요? 젬마를 선택해 보면 이렇게 모델을 읽고 있습니다. 자, 다 읽었어요. 이 상태에서 Create New Chat 눌러 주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에서 제가 이렇게 입력을 해 보겠습니다. 영어 단어를 추천하는 프롬프트입니다. 그래서 교실과 관련해 중학생이 알아야 할 영어 단어를 뽑아주는 건데요. 제가 다운로드하고 채팅창에 이렇게 넣어 보겠습니다. 자, 입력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하나 확인하셔야 될 게 있는데, 첫 번째는 입력을 했을 때 출력 속도가 괜찮은지, 두 번째는 내 피씨가 버벅대지 않는지, 마지막으로 발열은 괜찮은지, 요 세 가지 정도는 확인하시면서 속도가 너무 느리거나 발열이 너무 심해, 그리고 피씨가 너무 버벅대 라고 하면 내가 설치한 모델보다 좀 낮은 걸 설치를 하셔야 됩니다. 근데 그렇지 않다 라고 하시면 이 모델을 쓰시면 되겠죠. 입력을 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입력이 나오는데 어, 대략 봤을 때 출력 속도가 꽤 괜찮게 나오는 것 같아요.
속도 부분에서는 마음에 들고, 그리고 보시면 씨피유가 이십이, 삼십 뭐 요런 정도 나오기 때문에 요런 정도는 전체적으로 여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저는 몇몇 유틸리티를 깔아서 봤더니 지피유는 칠십삼, 칠십이 뭐 요런 정도 나오고 있고요. 온도도 뭐 그렇게 높지는 않네요. 그래서 요 정도 출력이면 괜찮은 것 같아요. 이어서 야구 관련돼서 알려줘 라고 물어보면, 자, 이렇게 답변이 나오는데 이 정도 속도 저는 충분히 제 피씨에 잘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 젬마 쓰리 이십칠 billion 모델을 계속 써보려고 합니다. 각각의 모델에 대해서 또 어떻게 사용하고 요런 얘기들은 또 다른 영상에서 한번 또 다뤄볼게요. 확실히 내 피씨에서 지금 엘엘엠을 돌리는 거잖아요. 저는 맥북 쓰고 있는데 모니터 아래쪽에 이렇게 손을 대면은 뜨거워요. 자, 그리고 재밌게도 왼쪽에 Classroom English Vocabulary 라고 하는 채팅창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자, 이번에는 새로운 채팅창 만들 건데 왼쪽에 보시면 New 있죠. 단축키는 윈도우는 컨트롤 N, 맥은 Command N입니다. 클릭을 하면 이렇게 나오죠. 자, 이번에는 모델을 바꿔볼게요. 지금 젬마 해봤는데 나쁘지 않았어요. 자, 그럼 딥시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딥시크는 가벼워서 로딩 속도도 굉장히 빠르네요. 일단 속도만 보려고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넣어 보면은 얘는 추론 모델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thinking을 합니다. 하는데 이렇게 영어로 할 때도 있고 중국말로 할 때도 있고 한국말은 잘 못 본 것 같아요. 주로 영어 아니면 중국어로 합니다. 이렇게 thinking, 추론을 하고 나서 답변을 하기 때문에 좀 시간이 걸려요. 근데 출력 속도는 나쁘지 않네요. 그렇죠. 그래서 출력 속도 나쁘지 않는데 제가 질문한 거가 잘 안 나오네요. 자, 잘 안 나오면 여기 눌러서 Regenerate Message 누르면 네, 이렇게 나오는데 음, 답변이 나왔는데 좀 별론 것 같죠? 퀄리티가 좀 별로입니다. 딥시크 실망이에요. 자, 왼쪽 사이드에 보시면 New 있죠? 눌러서 이번에는 알리바바에서 만든 큐웬 한번 로딩해 보겠습니다. 자, 요 상태에서 붙여 넣었어요. 입력해 보겠습니다. 입력을 하면 이 큐엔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추론 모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sort 부분을 보면은 이렇게 지금 추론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제가 원하는 대로 답변이 나오는데 요런 부분에서는 아직 젬마가 훨씬 더 좋은 것 같고요. 일단 큐엔 쓰리 같은 경우에는 나쁘지는 않은데 좀 아쉽고, 출력 속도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출력 속도는 괜찮은 것 같은데 확실히 젬마가 더 좋은 답변을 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하나만 더 해볼까요? 여기 더하기 눌러서 일단 다시 젬마로 가서, 참고로 제 노트북은 지금 매우 뜨거운 상태입니다. 자, 여기에서 카레의 역사에 대해서 알려줘 라고 했더니 이렇게 답변이 나오는데, 기본적으로 이 젬마 같은 경우는 추론 모델을 가지고 있지 않고요. 그냥 생성형 모델입니다. 그러니까 젬마가 가지고 있는 학습한 내용을 그대로 출력을 하고 있어서 또 굉장히 빠르고요. 그리고 우리가 주로 한글로 입력을 할 거잖아요. 그래서 과연 이 말투가 어색한지 아닌지 요런 것들도 확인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 젬마 쓰리가 굉장히 만족도 높고 뛰어난 모델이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아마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챗지피티나 클로드나 제미나이만큼의 괜찮은 답변들이 나오고 또도 괜찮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시 새 채팅창 열어서 이번에는 딥시크 한번 해볼게요. 아까 영어 단어는 조금 실망이었는데 얘는 어떤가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얘는 추론을 하게 됩니다. 아, 이번에는 중국말로 하네요. 아까는 영어로 했었잖아요. 자, 나오는데 어... 자, 이렇게 답변이 잘 나왔죠. 그래서 답변은 뭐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게 잘 나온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이번에는 큐엔 쓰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레 역사에 대해서 알려달라고 했더니 얘도 기본적으로 thinking 추론을 하게 되고요. 이 정도 추론 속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요렇게 나와서 자, 답변이 나오는데 느낌적으로는 딥시크보다는 좀 더 잘 나오는 것 같고요. 저에게는 요런 정도의 수준은 구글의 젬마 쓰리가 제일 만족도가 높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주로 젬마 쓰리로 작업을 하고 뭔가 좀 복잡해. 어, 젬마 쓰리에서 만족도가 좀 떨어지는데 이러면은 큐엔이나 딥시크 선택을 해 보려고 마음속으로 생각을 해 봤습니다. 혹시 이 소리 들리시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팬이 열심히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테스트한 다음에 야, 이거 몇 개는 못 쓰겠다, 지워야겠다, 뭐 이럴 수 있죠. 이럴 때는 여기 파워 유저 들어가서 여기 my model 들어가서 이 중에 필요 없는 거 지우시면 되는데 전 개인적으로 딥시크 별로였어요. 그래서 클릭을 해서 delete 눌러주시면 야, 이거 삭제할 거야 물어보니까 어, 나 이거 다 삭제할 거야 라고 해서 delete 하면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두 가지 모델을 저는 주로 쓸 건데 젬마 쓰리는 컨텐츠 만들고 요약하고 답변 출력하고 요럴 때 쓸 거고요.
큐엔 쓰리 같은 경우는 좀 더 복잡한 질문에 대해서 쓰려고 합니다. 그리고 파워 유저에 보시면 Discover 보면 정말 다양한 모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필요에 의해서 좀 특화된 모델들도 앞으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고요. 다만 한국어를 잘 출력해야 돼 라는 관점으로 보면은 젬마랑 큐엔 요 두 가지가 제일 좋았던 것 같다 라는 말씀 드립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엘엠 스튜디오의 large language model을 설치해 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요 각각의 기능들을 좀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